우리 주위에 흔히 보는 바코드에도 수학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천구백삼십칠 년 체코슬로바키아에서 발견된 늑대뼈의 텔리입니다. 약 이 년 전의 것으로 추정되는데 뼈에 작은 눈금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수를 표현하는 가장 오래된 방법입니다. 다음은 결승 문자라고 하는데 매듭으로 수를 표현한 것입니다. 높이에 따라 자리 숫자를 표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체를 이용해서 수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사십일까지의 수를 표현하는데 어떻게 기억을 하고 있었는지 신기하기만 합니다. 바빌로니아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과 같이 세기 문자를 사용했습니다. 바빌로니아는 육십진법을 사용한 것으로도 유명한데 우리도 육십진법을 사용하고 있지요. 육십 초를 일 분으로, 육십 분을 한 시간으로 사용하는 것이 그 예입니다. 로마 숫자는 여러분도 익숙하실 텐데요. 시계나 여러분의 교과서의 대단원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야와 고대 이집트의 수 표현을 살펴봅시다. 흥미로운 것은 이집트는 천만, 십만, 백만 같은 큰 수를 표현하는데 백만은 너무 커서 놀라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라고 합니다. 중국은 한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대 중국에서 숫자를 나타내는 방법은 상가지를 이용하여 표기하였습니다. 일의 자리, 백의 자리, 만의 자리 숫자를 세로로, 십의 자리, 천의 자리, 십만의 자리는 가로로 표현했습니다. 육천육백사십사의 표기 방법이 재치가 있습니다. 인도 아라비아의 수 표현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아라비아 숫자는 인도에서 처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라비아의 상인들에 의해 유럽에 전파되어 아라비아 숫자라고 합니다. 인도 아라비아 숫자라고 해야 하지 않을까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개봉한 외계인 영화 포스터입니다. 우리는 십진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손가락의 수가 열 개라서 그렇다면 이티가 사는 나라에는 몇 진법을 사용할까요? 십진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십진법의 수는 자리가 하나씩 올라감에 따라 자리값이 열 배씩 커지도록 하는 수의 표현 방법입니다. 십진법은 십의 거듭제곱을 사용하여 나타내는데 오천삼백구는 일의 자리가 구, 십의 자리가 영, 백의 자리가 삼, 천의 자리가 오인 수를 나타냅니다.
이진법은 영, 일만을 이용하여 자리가 하나씩 올라감에 따라 자리값이 두 배씩 커지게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이진법은 이의 거듭제곱을 사용하여 나타내는데 이진법의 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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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은 일의 자리의 숫자가 영, 이의 자리의 숫자가 일, 이의 제곱의 숫자가 일, 이의 세제곱의 자리의 숫자는 일을 나타냅니다. 십진법과 이진법의 관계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십진법의 수 일, 일, 영, 일은 일 곱하기 이의 세제곱, 일 곱하기 이의 제곱, 일 곱하기 일로 십삼을 나타냅니다. 이십을 십진법의 수로 바꾸어 봅시다. 이십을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거꾸로 쓰면 이진법의 수 일, 영, 일, 영, 영이 됩니다. 태극기에도 이진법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초기 태극기는 팔 개를 사용하였는데 오늘날에는 건곤감리 네 개만을 사용합니다. 팔 개와 이진법 표현에 어떤 규칙이 있는지 찾아볼까요? 연결이 되면 일, 끊어지면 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컴퓨터의 언어는 영과 일입니다. 방탄소년단을 검색한 화면입니다. 많은 자료 중에서 방탄소년단의 것이면 O 아니면 X로 인식하여 모니터에 영인 자료만을 나타냅니다. 어떤 상품의 바코드입니다. 앞 세 자리는 국가코드, 다음 네 자리는 제조사 코드, 다섯 자리는 상품 코드, 마지막 한 자리는 검증 코드입니다. 위의 바코드는 이진법을, 아래의 숫자는 십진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코드의 원리를 십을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십을 이진법의 수로 나타내면 일, 영, 일, 영이 되고 이것을 일의 자리는 이, 이의 자리는 일, 이의 제곱의 자리는 영, 이의 세제곱의 자리는 일을 나타내고 바코드에는 자리 숫자가 일인 자리만 색칠합니다. 간단한 마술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이라 여러분이 맞춰보세요. 일 번 카드에는 있고, 이 번 카드에는 있고, 삼 번 카드에는 없고, 사 번 카드에는 있는 수는 얼마일까요? 맞추셨나요? 정답은 십삼입니다. 카드의 개수를 늘려보겠습니다. 일의 카드에는 있고, 이의 카드에는 없고, 삼의 카드에는 없고, 사의 카드에는 있고, 오의 카드에는 있고, 육의 카드에는 없습니다. 맞추셨나요? 정답은 이십오입니다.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내가 생각한 수가 오라고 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에는 없고, 이 번 카드에는 있고, 삼 번 카드에는 없고, 사 번 카드에는 있다. 있는 카드의 첫 번째 숫자를 더합니다.
오를 이진법으로 나타내면 일, 영, 일이므로 일의 자리의 수 일, 이의 제곱의 자리의 수를 일을 더한 것과 같습니다. 오늘 선물로 드릴 마법카드입니다. 영부터 십오까지의 이진법의 수로 나타낸 것입니다. 첫 번째 카드는 일의 자리가 일인 동물들, 두 번째 카드는 이의 자리가 일인 동물들, 세 번째 카드는 이의 자리가 일인 동물들, 네 번째 카드는 이의 세제곱의 자리가 일인 동물들입니다. 네, 이진법의 마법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부터 삼십일까지의 자연수를 이진법의 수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일은 이진법의 수 일이 되고요. 이는 이진법의 수로 나타내면 일, 영이 되겠죠? 삼은 이진법의 수로 나타내면 일, 일이 되겠습니다. 사는 이진법의 수로 나타내면 일, 영, 영이 되겠습니다. 오는 이진법의 수로 나타내면 일, 영, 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육은 이진법의 수로 나타내면 일, 일, 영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진법의 수로 삼십일까지 한번 다 나타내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는 완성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른쪽 편에 보시면 일의 카드에는 이진법의 수의 일의 자리에 일이 되는 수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의 카드에는 이진법의 수, 어, 일이 표시되어 있는 수만, 어, 표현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의 카드에는 이의 자리에 있는 수가 일인 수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서 오른쪽에 있는 표를 완성하시면 그 이의 자리에는 영, 일, 일, 영, 영 이런 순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같은 방식으로 이의 제곱의 자리에 일이 있는 수에는 이의 제곱의 자리의 수에 일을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하실 수 있겠죠? 네, 그렇게 해서 완성이 되시면 자, 마법카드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카드에는 일의 자리에 일이 표현되어 있는 십의 자리의 수를 쓰면 되겠습니다. 일의 자리에 일이 있는 십의 자리수는 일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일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십의 자리수 일, 삼, 그 다음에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 십칠, 십구, 이십일, 이십삼, 이십오, 이십칠, 이십구, 삼십일이 표시되겠죠?
자, 이의 일 제곱의 카드에는 이의 일 제곱의 자리에 일이 표시되어 있는 십의 자리수를 쓰시는 겁니다.
이, 삼, 육, 칠, 십, 십일, 십사, 십오, 십팔, 십구, 이십이, 이십삼, 이십육, 이십칠, 삼십, 삼십일 이렇게 기록하면 되겠습니다.
이의 제곱의 자리의 수에는 이의 제곱의 일로 표현되어 있는 십진법의 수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사, 오, 육, 칠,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요렇게 기록하시면 되겠고, 이의 세제곱의 카드에는 이의 세제곱의 자리의 수가 일인 카드의 십진, 십진법의 수를 쓰시는 겁니다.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요렇게 기록하시면 되겠고, 이의 네제곱의 자리의 수에는 이의 네제곱 카드에 일이 표현되는 십진법, 십진법의 수를 쓰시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요렇게 해서 마법 카드를 한번 작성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실제 마법을 해볼 카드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카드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일의 카드, 이의 일 제곱의 카드, 이의 제곱의 카드, 이의 세제곱의 카드, 이의 네제곱의 카드를 금방 기록해 놓았던 것을 이제 이쁘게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의 카드를 옮겨 적었고요. 이제 이의 일 제곱의 카드를 적어 보겠습니다. 이, 삼, 육, 칠, 십, 십일, 십사, 십오, 십팔, 십구, 이십이, 이십삼, 이십육, 이십칠, 삼십, 삼십일.
자, 그 다음에 이의 제곱의 카드를 여러분이 적어 놓으신 자, 활동지에 이의 제곱의 카드를 그대로 옮겨 쓰시면 되겠습니다. 사, 오, 육, 칠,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자, 그리고 이의 세제곱의 자리 카드도 똑같이 옮겨 적도록 하겠습니다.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의 네제곱의 카드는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까지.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같이 마법을 한번, 어, 마법을 한번, 예, 해보겠습니다. 마법 카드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숫자를 하나 고르시는 겁니다. 자, 그 숫자가 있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 카드에는 숫자가 있습니다. 두 번째 카드에도 제가 선택한 숫자가 있고요. 세 번째 카드에도 제가 숫자, 선택한 숫자가 있습니다. 네 번째 카드에는 제가 선택, 선택한 숫자가 없고요. 다섯 번째 카드에도 제가 선택한 숫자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선택한 숫자는 얼마일까요? 네, 제가 선택한 수는 바로 칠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을 어떻게 찾으실 수 있냐 하면 있다고 표현된 숫자의 제일 앞에 있는 숫자를 다 더하시는 겁니다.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에 제가 그 찾은 숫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과 이와 사를 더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합이 칠이 되지요. 그것이 제가 마음속으로 정한 숫자입니다. 자, 여러분 같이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제가 정한 숫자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한 숫자는 이십삼입니다. 이십삼이 있는 카드는 일의 카드, 이의 카드, 이의 제곱의 카드, 그리고 이의 네제곱의 카드이지요. 이, 이 네 장의 카드의 앞자리 수 일, 이, 사, 십육을 다 더하시면 이십삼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지요. 자, 이렇게 해서 친구들과 서로 어, 수학 마술을 한번, 어, 마술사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렇게 해서 마법 카드를 한번 완성해 보았고, 자, 그 다음에 이것보다 좀 더 신기한 수학 마법 카드가 있는데요. 다음은, 어, 이쁜 동물들로 만들어 놓은 마법 카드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터 십오까지의 수를 이진법의 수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그림판 일에는 이진법의 수의 일의 자리의 수가 일인 아이들에만 색칠을 했고요. 동물을 나타내었고, 그림판 이에는 이의 자리의 수가 일인 아이들을 나타내었고, 사, 어, 그림판 삼에는 이의 제곱의 자리의 수가 일인 아이들을 동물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리고 그림판 사에는 이의 세제곱의 자리의 수가 일인 아이들을 동물을 표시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그림판이 만들어졌는데 이것도 같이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마음, 마음의 동물을 하나 정했습니다. 어, 용을 한번 지정해서 마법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선택한 동물은 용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림판에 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용이 있으면 이 그림판에 나타나야 하니까 이 용은 살리고 마법카드를 이렇게 덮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의 자리에는 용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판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용이 나타나게 이렇게 덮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선택한 것은 이 그림판에는 용이 없습니다. 용이 없으니 그냥 덮으시면 되고요. 네. 이 그림판에는 용이 있습니다. 용이 있으면 자, 요렇게 덮으시면 마지막에 나타나는 것이 용입니다. 신기합니까? 네. 자, 요것을 자, 피디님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한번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신기한 마술을 한번 네, 보여드리도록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피디님 이 그림판에서 마음의 동물 하나를 선택해 주십시오.
네.
네. 자, 요 그림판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그러면 이 그림은 덮어야 되니까 요렇게 가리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요. 이 그림판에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이 살아야 되니까 없는 부분을 요렇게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요 그림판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그러면 이 그림은 필요가 없으니 그림을 그대로 덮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그림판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그러면 그림을 가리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 원숭이입니까?
네.
어, 신기하죠? <laughs> 네. 역시 같이 하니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 요거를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라고요. 요게 원리는 어, 이진법에서 시작되었고, 연습하실 때는 그림판 일에 있는 동물을 그림판에 있으면 얘가 살아나게 가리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림판 이에는 없으면 얘가 숨게 덮으시면 되는 겁니다. 하실 수 있겠죠? 이런 원리로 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도 충분히 어, 수학 마법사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마법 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연습을 많이 하셔서 수학의 마술사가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